준민아, 오늘 네 집에 놀러 가도 돼?
응, 놀러와. 내일 쉬는 날이니까 자고 갈래?
응, 자고 갈래. 저녁이랑 내일 아침에 먹을 거 장 봐서 갈게. 지금 하던 일 끝나면 바로 갈 거야. 그럼 이따 봐.
자기야, 전부터 하고 싶은 말이 있었는데.
뭔데?
우리 같이 살아볼래?
어?
아니, 우리 사귄 지도 이제 3년이 넘었잖아. 그리고 매주 3일 정도는 우리 집이나 너네 집에서 같이 보내고 있고. 그동안에 한쪽 집은 월세만 나가고 있잖아. 이럴 거면 차라리 같이 사는 게 더 낫지 않을까 싶어서.
그니까 동거하자는 말이야? 나나 네가 어느 한쪽 집으로 가자고?
아니, 뭐 좀 그러면 둘 다 출퇴근하기 편한 곳에 집을 찾아서 거기로 이사가서 살아도 괜찮고. 그래서 넌 어떻게 생각해?
동거하자는 거 보면 넌 그 다음 단계도 생각하고 있단 소리야?
다음 단계라니? 결혼 말하는 거야?
응, 결혼 말이야. 넌 아직 28살이지만 나는 이제 31살이고 이 타이밍에 동거하자는 거 보면 결혼도 생각하고 있는 건가 싶어서.
물론 나는 결혼도 고려하고 있어. 그리고 애초에 자기랑 사귀기 시작한 시점부터 결혼을 생각하고 있었어. 만약 동거해보고 생각보다 괜찮은 것 같으면 나랑 결혼하지 않을래? 미안해, 약간 프로포즈처럼 돼버렸네.
너랑 결혼이라. 뭐 결혼 자체는 상관없는데 너 연봉 얼마야?
어?
지금 연봉 얼마나 받아? 대충 얼만지 말해봐.
아, 연봉? 지금은 한 5천에서 6천 정도? 세후로 치면 더 줄긴 하지만.
그렇게 낮아?
아, 낮은 거야?
상상 이상으로 낮네. 아니, 내 대학 동기는 연봉 8천이라던데? 대기업 다니고 있고.
그건 뭐 회사에 따라 다르겠지만 연차가 달라서 차이 나는 거 아닐까? 난 취업한 지 몇 년 안 됐으니까.
아무리 그래도 5, 6천은 너무하지. 만약 동거나 결혼을 생각한다면 최소 1억은 벌어야지. 그렇게 적게 벌어서 어떻게 같이 살아?
그렇게 적게 버는 것 같지는 않은데. 생활하는데 문제도 없을 거고 연봉은 앞으로 더 올라갈 거 아니야.
앞으로가 아니라 지금 연봉이 많아야 된다고. 고작 5천 가지고는 결혼 못 해주겠어. 만약 지금 당장 나랑 결혼하고 싶은 거면 이직이라도 해. 연봉 1억 주는 곳으로.
이직이라니 그건 어렵지. 들어가자마자 1억씩 주는 곳이 어딨어.
찾으면 있을 거야. 열심히 찾아봐. 나랑 결혼하고 싶으면 그 정도는 해줘야지.
아니, 왜 돈 얘기만 하는 건데? 나는 설령 자기가 빈털털이라고 해도 자기를 좋아하니까 결혼할 수 있는데 자기는 돈이 제일 중요하다는 거야? 우리가 지금까지 함께한 시간은 뭐였는데?
아니, 네가 싫다는 게 아니잖아. 그래도 동거를 하든 결혼을 하든 돈이 든단 말이야. 지금 네 연봉 가지고는 불안해. 나도 이제 30이 넘었고 아기까지 낳을 거 생각하면 지금 당장 결혼한다고 쳐도 1억은 벌어야 돼.
그렇다고 해도 지금 당장 연봉을 2배로 올리거나 이직하는 건 현실적으로 어려워. 나도 여러모로 사정이 있고.
그럼 뭔데? 나랑 결혼하고 싶은 거 아니었어? 나를 위해서 돈을 버는 게 그렇게 싫어?
나는 너한테 그 정도밖에 안 되나 봐?
아니, 왜 말을 그렇게 해. 자기 원래 그런 사람 아니었잖아. 솔직히 돈 얘기밖에 안 하고 좀 실망이야.
실망한 건 나거든? 좋은 회사 다니길래 잘 버는 줄 알았는데 괜히 시간 낭비만 했네. 그냥 헤어져.
처음부터 돈만 생각한 거구나. 그래, 그럼 헤어지자. 나도 너처럼 돈만 생각하는 여자는 싫어.
너 같은 놈은 나도 싫거든? 두 번 다시 아는 척하지 마. 한 번만 더 눈에 띄면 스토킹으로 신고할 줄 알아. 잘 지내고 연락하지 마, 이제. 준민아, 오랜만. 잘 지내고 있어?
응? 누구야?
무슨 소리야, 나라고. 수지, 전 여친을 벌써 잊었어?
아, 뭐야. 순간 누군가 했네. 갑자기 뭔데?
어? 아, 딱히 특별한 용건은 없지만 혹시 새 여자친구 생겼나 싶어서.
그게 너랑 무슨 상관인데.
참고로 나는 작년에 새 남친 생겼어. 50대 아저씨긴 한데 연봉이 8천이래. 나도 이제 나이가 있다 보니까 1억씩 버는 남자 만나기는 힘들어도 너랑은 비교도 안 될 정도로 부자야.
그래? 잘 됐네.
역시 나랑 사귀려면 이 정도는 돼야 돼. 나랑 너는 처음부터 안 맞았던 거야.
아, 그래, 그래. 알겠어.
어차피 너는 아직도 여자친구 없지? 왜 그런 건지 알려줄까? 연봉이 너무 낮아서 그래. 그따위로 살면 진짜 결혼 못한다? 나 같은 여자랑 결혼하고 싶으면 연봉 올릴 생각부터 하라고.
나 지금 연봉 1억 2천인데?
뭐?
넌 아직도 내가 연봉 5천이라고 생각하고 있나 본데. 난 지금 1억 2천 번다고. 전에 말했잖아. 앞으로 연봉 올라갈 거라고.
헉, 웃기지 마. 무슨 1억 2천 같은 소리야? 어떻게 했길래 그렇게 버는데?
거짓말 같으면 믿지 말든가. 그때 다니던 회사는 퇴사하고 본가 사업을 이어받았거든.
본가 사업? 너네 집에서 뭐 하는데?
내가 말 안 했나? 우리 부모님이 운영하는 회사가 톡톡 중공업이거든. 알아?
톡톡 중공업? 아니, 그 회사를 모르는 사람이 있긴 해? 엄청 유명한 대기업이잖아. 아, 뭐야, 너 그 회사 아들이었어?
내 입으로 말하는 게 좀 그렇긴 하지만 맞아. 4년 전에 다니던 회사 그만두고 톡톡 중공업으로 이직했어. 지금은 현재 사장으로 있는 아버지 밑에서 경영 공부하면서 열심히 일도 하고 성과도 내고 있어.
왜 처음부터 그 회사를 안 들어갔던 거야? 처음부터 그랬으면 지금 더 벌고 있을 거 아니야.
아버지가 회사 이어받으려면 동종업계에서 몇 년간 일하고 오라고 하시더라고. 아무도 나를 특별 대우해주지 않는 곳에서 밑바닥부터 경험해보라고 하셨거든. 전에 다니던 회사는 내 실력만으로 들어간 곳이야.
아니, 그럼 왜 그걸 5년 전에 말해주지 않았던 거야? 그때 말해줬다면 나도 바로 결혼하자고 했을 텐데.
아니, 그때는 아직 정식으로 회사를 이어받기로 했던 단계도 아닌데 내가 톡톡 중공업 사장 아들이야 라고 굳이 말할 필요도 없잖아. 물론 지금도 아직 공부 중인 단계라서 뭐 당당하게 말할 수는 없지만.
아, 그랬던 거구나. 그래, 합격!
뭐?
드디어 나랑 급이 맞는 남자가 됐네? 너라면 그 정도는 할 수 있을 거라고 믿고 있었어. 지금이라면 결혼해도 될 것 같아. 지금 당장 결혼하자.
뭔 소리야. 난 너랑 결혼할 생각이 없어.
응? 왜? 사양할 필요 없어. 나랑 결혼하려고 노력 많이 했네? 멋지다, 멋져. 상으로 결혼해줄게.
사양하는 게 아니라 내가 싫다고. 딱히 너랑 결혼하려고 열심히 해온 것도 아니고 애초에 사람을 연봉이랑 지위만 보고 태도를 바꾸는 여자는 진심으로 싫어, 나도. 진짜 천박해 그거.
뭐? 천박하다니. 나랑 결혼하고 싶었던 거 아니야? 프로포즈는 네가 했잖아.
5년 전 얘기지. 심지어 네가 내 당시 연봉을 듣고 거절했잖아. 너는 나랑 함께한 날들과 추억보다는 돈을 선택했어. 그래놓고 어딜 잘났다고 결혼해주겠네만에 떠들어? 전혀 좋지도 않고 역겹기만 하거든?
아니, 그때는 네가 잘 사는지도 몰랐다니까? 내가 말을 좀 심하게 하긴 했지만 다 너를 위해서 했던 말이야. 어차피 아직 새 여친도 없을 텐데 나랑 결혼하면 되잖아. 절대 후회하지 않게 해줄게.
진심으로 싫다니까 그러네? 그리고 난 너랑 결혼 못해. 난 이미 2년 전에 결혼했거든.
뭐? 너 결혼했어?
내년 4월에는 아기도 태어날 거야. 참고로 둘째야.
헉, 진짜로? 네가 나 말고 다른 여자랑 결혼했을 리가 없다고.
정신 차려. 지금 와이프는 나랑 동갑이고 돈보다는 내 성격과 내면을 더 중요하게 생각해주는 사람이야. 예쁘고 착하고 정말 더할 나위 없어.
그건 바람이지. 나는 네가 좋은 남자가 되는 걸 몇 년씩이나 기다려줬는데 나를 버리고 결혼을 하다니?
기다리긴 무슨. 아까는 뭐 연봉 8천이 남자친구도 있다면서.
그딴 아저씨랑은 헤어지면 그만이야. 그니까 나랑 결혼하자. 절대 후회하지 않게 해준다니까?
오히려 너랑 결혼하는 게 더 후회될 것 같은데? 하여튼 헛된 꿈 꾸지 말고 포기해. 너랑 나는 안 어울려.
나 완전 뒤통수 맞았네. 이럴 줄 알았으면 그때 결혼했어야 되는 건데. 아, 열받아.
후회해도 이미 늦었어. 이미 떠난 버스는 안 돌아와. 그럼 잘 지내. 그 후 나는 그녀의 연락처를 바로 차단했고 그녀는 내게 연락을 하기 위해 회사 앞까지 와서는 경비원이 제지했음에도 불구하고 자기가 내 약혼자라면서 시큐리티 게이트를 부수며 소란을 피웠다. 결국 신고를 받고 출동한 경찰에 의해 불법 침입 및 기물파손으로 현행범 체포되었다. 그녀는 경찰에 붙잡힌 후에도 자기가 차기 사장의 약혼자네 뭐네 하며 떠들었다는데 사전에 부모님과 와이프, 직원들과 친구들에게 그녀에 대한 설명을 해놓았기 때문에 누구 하나 그녀의 말을 믿어주는 이는 없었다. 결국 두 번 다시 내게 접근하지 않겠다는 약속을 하고 합의금과 벌금을 내고 끝내기로 했다. 그녀는 체포된 일을 계기로 남자친구에게 차였고 친구도 다 잃어 혼자가 되었다고 한다. 사람이 멀리 내다봐야지 눈앞의 것만 생각하면 저런 결말을 맞이하는 것 같다. 나한테도 좋은 공부가 되었다.